이 밀밭을 내려다볼 수 있는 숲 쪽을 또 점유하는 것도 사집을 먹는 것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 투자를 좀
아!
아.
했는데
자, 수류탄을 좀 써야죠, 덤보.
네. 오!
자 오피지지!
아!
자, 에어.
오피지지 스포츠의 시선이 돌아가는 게 아니니. 자!
어,
와 미키!
우와, 오늘 스탕키!
미키.
자 그래도
네.
어, 근데 실킨 누웠어요?
아, 위에서 테디.
위험해요. 맞고 시작합니다. 이거 싸움
피오,
자, 위에서
터지겠는데요
아!
와, 피오.
젠지.
자, 그로자.
위험해요.
그로자의 엠케이에스 들고 있어요.
이노이 쓰러지고
피오!
와
와,
아!
쉔!
쉔.
근데 아우라 e스포츠가 젠지 상대로 교전에서 항상 좀 강해요.
음.
네.
네.
그 중심에 지금 쉔 선수가 있고.
자, 그래도 음?
자 아수라가 다시 한번 장군 멍군.
아, 쉔.
와!
와.
어우.
아 위험합니다.
네.
연막 뿌려져 있어서요.
네.
난전이긴 해요.
아
시야가 없어요.
와!
이제이가 눕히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오, 실키. 덤보,
와!
트레이드 긁으면서.
와와와와와.
네.
자 히카리도 히카리도 여기 빠져나갈 공간 없거든요.
네, 이제 잡고. 네, 여기는 안 보이는 적들을 향해서 지금 연막 속으로 그냥 총을 난사하고 있어요.
자 다 들어왔어요.
아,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왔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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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네, 와,
자, 그렇다면 이 안에서 아!
아
네.
덤보.
미리 올라갈 수 있는 루트에 한 명 정도 뿌려놓으면서 보험을 좀 들어놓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노코멘트도 에이티엘 아베가 쪽에 좀 견제를 많이 받아서 좀 성한 상태가 아니거든요.
네,
어 보여줄게. 근데 카운터 펀치가 예리한데요?
어우, 자.
오, 막내 선수, 저 로이 선수 지금 예,
해머 선수가 거리가 좀 멀어서
확킬은 안 잡혔어요.
예.
젤레.
막내 쓰러진 상황에서
아
어!
오,
다른 데서 또 때려주기도 했고요.
네.
대바가 왔습니다.
자 이러면 시간 생겼죠. 보여줄게. 완벽한 풀 스쿼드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사이베아 선수 아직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이쪽 라인은 굉장히 견고하게 짜여졌네요. 에이티엘 아베가를 시작으로 매드클랜 그리고 보여줄게까지 다른 팀들이 쉽게 개입할 수 없는 라인이 형성이 됐습니다.
음. 아 그리고 지금 에이티에이 라베가 선택이 참 좋습니다.
네.
크게 우회해서 갈 것인지 아니면 다나와 e스포츠가 에이티엘 아베가가 쓰고 있는 저 집단지에 그냥 한 축을 뺏을 것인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네, 엔터포스가
자,
그런데 그 아래 이삼육 있습니다.
있어요.
정보가 없었어요.
네, 엔터포스의 라이딩 샷.
자 나무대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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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로 들어가서 와,
와! 살루트 렉스!
자 근데 이거 에이티에이 라베가 노리고 있거든요.
야! 네!
와,
나무 해우소 쪽에 노코멘트가 시간을 보는 동안에 저 나무집이 다 무너졌기 때문에 아!
와!
와.
야! 네. 아, 네.
네, 거의 지지 않는 싸움.
언덕에 언덕. 언덕에 언덕!
와!
언덕에 언덕.
아니 이
예.
그 예전부터 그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예.
언덕에서 강해진다.
단발광클 보세요. 아 여기서 끝나겠네요.
와. 네, 오피지지.
오피지 위험합니다.
정.
어 그래도 한 명이
어? 드래프트 잡고 들어가요. 하나 데리고 데리고 데리고.
파킬 하나? 파킬 하나.
아.
아, 확킬 찍고 가요.
확킬 찍었어요.
와, 찍었습니다.
네. 한 명 더, 두 명 더 잃게 되면 너무 위험하니까 일단 빠졌고요.
네. 오. 자, 고행구와 지금 매드클랜 싸우는 그 상황에서 라베가 움직이죠?
자, 이, 이,
와!
오?
자, 이때 에이티에이 라베가 올라와서 여기를 다 싹 다 먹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에이티엘 라베가가 이쪽에서 스쿼드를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좀 중요해졌는데!
와, 레이니.
야, 역시 레이닝이 중요했어요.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화랑 선수 남았거든요.
자, 여기서 점프하면서 위치 체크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 이 차 뒤에 누군가는 있을 것이다라고 분명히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다.
봤어요? 이거 좀 긴데요?
와, 걸어, 걸렸어요.
맥주라!
아, 근데 좀
오.
아!
길었어요, 이건. 지엑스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조금은 수월해지게 돼요.
오.
어, 그리고 미키가!
네.
이 살아남았던 미키가!
이야. 그래, 이걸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거든요.
우와.
자, 이러면
아, 고춧가루.
아!
지엑스를 빨리 작업하면서 자, 장소를 한번 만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담원기아?
네.
테디야, 힘내라. 킬 로그 올려주면 우리가 지엑스 민다.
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은,
음.
그렇죠.
같습니다.
네, 미킨 정리가 됐습니다. 자, 동쪽은 보여줄게. 지금 피해를 받아서요.
네.
두 명만 남았어요. 네.
이 판단인 것 같아요. 로키는 중앙으로 점을 찍는데요.
로키.
이거 보여줄게 정리하러 온 거예요.
이거 턱이니까.
자, 내려서 이 사람 거는데 헬렌
아, 로키!
아!
잡고 로키.
체력이 안 빠졌습니다.
백업 사격도 정확했죠?
네. 살아남기 힘들죠. 자기장까지 돌아옵니다. 못 살아요.
아,
정리가 됐고 타포.
아이고, 너희들 우리만 가운데 냅두고 뭐하는 짓이냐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네.
아, 스텝이요.
아, 그래서 잠깐 구경했는데 잠깐이었는데 바로
네,
네.
헤드 맞고.
지금 양각으로 제대로 맞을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저쪽에 오르막을 올려다보는 그런 해우소라서
와, 가요.
들어갑니다. 뭐 하세요?
자, 이거 담원기아가 바라는 그런 시나리오가
지엑스 잡으러 왔습니다.
그렇죠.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전 맥조라라고 합니다. 여기 나오시네요.
화염병!
아, 불났어요.
아이고. 예, 정리가 좀 되나?
어, 그런데
라라라라라.
와!
얀니가
라라라라 얀니.
어, 이거 모르는 거 아닌가요?
레이닝이 시간 잘 끌어준대요.
네. 어, 레이니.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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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는데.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이거 구도가 첫 번째 그 위클리 파이널 마지막 매치에서 담원기아가 치킨 가져갔던 그 구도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우와. 그렇지. 와!
아!
담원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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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의 예측가 김지수 보이 해설위원의 예측대로 와, 담원기아 치킨 가져왔어요.